고린도전서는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진다고 했습니다. 전반부인 6장까지는 이 바울이 글로에의 집 사람들로부터 들은 것으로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에 대한 책망과 훈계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 중에 어제까지 우리가 살펴본 4장까지는 교회의 분열에 대해서 책망을 하면서 하나 될 것을 권면했습니다. 오늘부터 살펴볼 고린도전서 전반부 중에 5장과 6장은 고린도 교회의 내부에 일어난 부도덕한 일에 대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봉독한 5장에서는 고린도 교회 내에 발생한 그 음행 사건과 관련해서 책망과 권면을 기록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음행 사건은 어떤 것입니까? 아버지의 아내를 데리고 사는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사도 바울은 엄히 책망을 하면서 그 사람을 경계해야 한다, 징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교회 공동체를 거룩하게 보존하기 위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고린도 지역은 워낙 음란한 도시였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음행이 교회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 죄악에 물든 이 세상의 영향이 교회 공동체 안에도 들어오고 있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죄의 침투로부터 교회 공동체를 보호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룩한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거룩한 공동체는 저지른 죄를 슬퍼해야 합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교만해져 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그러한 현상을 통탄하고 그러한 일을 저지른 자를 여러분 가운데서 제거했어야 하지 않았겠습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아버지의 아내를 데리고 사는 일이 있어도 교회에서는 거기에 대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방 사람들 중에서도 없는 이런 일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아주 격앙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들을 향해 교만해져 있다고 말을 합니다. 음행을 방조한 것에 대해서 교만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헬라의 대도시인 고린도에 이 문란한 성적인 방종이 그렇게 오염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풍요로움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긍지를 가지고 있었고 자랑을 하면서 교회의 거룩을 지키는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6절에서 자랑하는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장에서 언급을 한 바와 같이 그들은 모든 것에 풍족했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은사나 지식과 언변, 그리고 물질적인 풍족까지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교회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켜가는 일에는 소홀히 했던 것이죠. 이방인들조차도 하지 않는 그런 종류의 음행이 교회 안에 있었지만 자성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통탄하고 그런 일을 저지른 자를 그 가운데서 출교시켜야 한다 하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 것에 대해서 자랑하고 있을 때는 죄에 대해서 민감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가난한 마음이 있을 때에 작은 죄에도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그 죄에 대해서 슬퍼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공동체 안에서 저지른 죄에 대해서 슬퍼하고 통탄하는 마음이 먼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거룩한 공동체는 죄에 대한 징계가 있어야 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자를 당장 사단에게 넘겨주어서 그 육체는 망하게 하고 그 영은 주님의 날에 구원을 얻게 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권징이 일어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단에게 내어준다 하는 이 말은 출교를 시켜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음행이라는 죄가 출교를 해야 할 정도로 징계를 받아야 할 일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출교를 행함으로 인해서 당사자에게는 공동체에서 추방되는 그런 심적 고통을 가져다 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의 영이 주님의 날에 구원을 얻게 해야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죄를 범한 자가 출교라는 그런 육체적인 고통, 그런 교회 공동체에서 쫓겨난다는 그런 육체적인 고통으로 인해서 회개하고 주님이 용서하시는 날 다시 구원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교회 징계의 목적은 그 사람을 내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회개시키고 다시 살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권징을 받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에게 더 많은 사랑을 부어줘야 합니다. 그 사람에게 징계를 내리고 그냥 놔두면 안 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보살펴 주어야 합니다. 죄에 대한 징계는 반드시 사랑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아버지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죄에 대한 징계를 할 때에 아버지의 마음으로 징계를 하고 그것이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더 자주 찾아가 봐야 하고 더 많이 기도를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다시 영적으로 회복을 하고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공동체가 힘을 써야 하는 겁니다. 권징은 썩은 부위를 도려내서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썩은 부위에 다시 살이 돋아나도록 더 많이 돌봐줘야 하고 치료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권징입니다. 이렇게 할 때에 공동체가 거룩해집니다. 만약 동상에 걸려서 살이 썩어가는데 그것을 그냥 놔두면 모든 지체가 다 썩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동상이 걸린 그 부분을 잘라내 버립니다. 처음에는 발가락 하나만 잘라내는 것이 발가락 하나만 잘라내도 되는 것을 계속 놔둘 경우에는 다리 전체를 잘라야 하는 경우가 있고, 그것조차 하지 않을 경우에는 결국은 죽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누룩의 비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거룩한 공동체는 죄에 대한 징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룩한 공동체는 세속화를 경계해야 합니다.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사귀지 말라고 쓰는 것은 신도라 하는 어떤 사람이 음행하는 사람이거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이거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거나 사람을 중상하는 사람이거나 술 취하는 사람이거나 약탈하는 사람이면 그런 사람과는 함께 먹지도 말라는 말입니다. 이 말씀은 9절 말씀부터 설명을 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음행하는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고 썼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볼 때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외에 알려지지 않은 또 다른 편지를 쓴 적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쓸 때는 음행하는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고 쓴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쓴 것은 이 세상 사람들과 전혀 사귀지 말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고린도는 당시 가장 음란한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그런 사람들과 사귀지 말아야 한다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하기 때문이죠. 음란한 사람이나 우상숭배하는 사람 또는 탐욕을 부리는 사람, 이런 종류의 사람들, 서로 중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도 있고 비그리스도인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을 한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 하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성도라고 불리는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고 뜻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은 믿는 사람들 중에 권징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것이기도 합니다.
형제라 불리는 사람들 중에 이런 죄악 가운데 빠진 사람들은 바로 세속적인 가치에 이 젖어버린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죄가 죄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죄를 저지르고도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사귀게 될 경우에는 교회는 금방 세속화되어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범죄했을 경우에 처음에는 1대1로 권면하고 그래도 안 되면 두세 사람이, 그래도 안 되면 교회에 알리고 교회 말도 듣지 않으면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고 마태복음 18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과 세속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에 살아가지만 그 세속적인 가치와는 단절해야 합니다. 이 우리 가운데서도 역시 세속적인 가치를 가지고 죄를 죄인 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단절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다시 말하면 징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분리될 수는 없지만 세상과 철저히 구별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속적인 것, 교회의 세속화, 이것을 늘 경계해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거룩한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거룩한 공동체는 저지른 죄를 슬퍼해야 하고 죄에 대한 징계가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공동체는 세속화를 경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성도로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